안녕하세요. 오늘은 1919년에 조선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한 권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때는 바야흐로 1919년.
민족대표 33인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태화관이라는 고급 요리집에 모였습니다.
미친놈들 아니야 싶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뒤엔 숨겨진 여러 이야기가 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1918년 1차 세계대전의 종전 이후 승전국인 연합국 중 대빵이었던 미국의 제28대 대통령 우드로 윌슨. 피지배 민족의 자유롭고 동등하게 자신들의 정치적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자결권을 인정해야 한다. 그래서 민족 자결주의가 무엇인겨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쉽게 설명을 하자면, 자, 패전국들은 자신들의 식민지들이 독립하고 싶다고 하면은 독립하게 냅두쇼. 14개조 평화원칙에서 제시된 민족 자결주의 또는 자결권이라고도 하는 이 권리는 각 네이션이 스스로의 의지에 따라 그 귀속과 정치 조직, 운명을 결정하고 다른 네이션이나 국가의 간섭을 받지 않을 것을 천명한 집단적 권리를 뜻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식민지로 남고자 하면 남고 해방되고 싶으면 해방하라.
대충 이런 권리였는데, 헤헤 형님들 우리 해체할게요. 독립!
체코슬로바키아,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세르비아, 바나트, 서우크라이나, 크라쿠프 등 독립선언.
그렇게 동맹국으로 참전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붕괴되었습니다. 한편 또 다른 동맹국이었던 오스만 제국. 헤헤 형님들 우리도 해체할게요. 독립! 그렇게 동맹국으로 참전한 오스만 제국도 붕괴되었습니다. 자주독립 의지만 보이면 독립할 수 있다는 낙관론이 퍼지게 되었고 민족대표 33인 역시 이 소식을 접하게 되는데, 이렇게 모든 국가가 독립했더라면 좋았겠지만 이들이 놓친 사실이 있었으니 이 민족 자결주의는 동맹국 한정 서비스! 그렇습니다. 이 민족 자결주의는 패전국이던 동맹국에게만 적용되는 조치였고 승전국인 연합국에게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이 승전국인 연합국에 이 새끼가 있었다는 점이었죠. 덕분에 조선에 대한 일본의 식민 통치는 합당한 것으로 간주되어 조선은 약 35년간 일제강점기에 접어듭니다. 이쯤 되면 우드로 윌슨이 개새끼가 아닌가 싶을 수 있지만 그가 주장한 민족 자결주의는 일제치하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미치니 이에 영향을 받아 민족대표 33인이 조선이 자주국임을 알리기 위해 작성한 것이 바로 기미 독립선언서입니다. 미친게 아팠다 조선. 민족대표 33인은 본래 탑골공원에서 이 선언문을 낭독하려 했으나
이거 유혈사태 각인데?
결국 민족대표 33인은 태화관이라는 고급 요릿집에서 낭독식을 가지고 그 직후 순순히 자수하고 경찰에 연행되었습니다. 한편 탑골공원에서는 민족대표 33인을 기다리던 민중들은 우리는 이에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 별도로 선언식을 진행, 3.1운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선언서. 오등은 자의 아조선의 독립국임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자로서 세계 만방에 고하야 인류평등의 대의를 극명하며 자로서 자손 만대에 고하야 민족자존의 정권을 영육케 하노라.